우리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사만 원으로 살아남기.
응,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 박 이 일. Let's go. 근데 만약에 십사만 원 다 썼어. 카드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써. 그 이후로는 사치야, 사치.
응.
우리에겐 지금 십사만 원밖에 없는 거야. 알겠지?
응.
그거 보면 뭐가 나와?
그냥 뭐 이런 거 있지 않을까? 갈 게 없으면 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응.
저 많은 반찬 중에 이거 하나 가져올 거야? <laughs> 아 진짜 궁금해서. 내가 다시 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이거
매워 보여.
이거 매운 고추 아니야. 딱 봐도 오이잖아.
그래서 언니 먹을 것만 가져와.
이거는 없어서 못 먹어.
진짜?
어.
아, 나 하나 먹을게.
This one?
응.
어묵도 맛.
나도.
했습니다요. 너무 예쁘다, 그치? 너 계란 먹어?
아니,
왜?
먹어.
먹어.
응. 언니 아예 안 먹어?
응.
응.
너 앞치마를 하긴 했는데 안 한 느낌이야. 다 보여. <laughs> 튀김꽃이 너무 많이 보여. 뭔 말인지 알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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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탱글해. 비빔도 다른 데서 못 먹어본 맛, 이 맛이야. 음. 약간 알싸해, 정말.
그치. 이거, 그치, 맵지?
야, 너 거 맵다. 입안이 얼얼해. 너 괜찮아?
아, 지금 잠깐 쉬는 중이야.
쉬어라, 좀.
음, 맛있다, 이거.
이렇게.
음.
너 거를 먹어주고 싶은데 도무지 용기가 안 나.
나도 언니 거 먹는 중이야.
입안에 파이어. 완전 불타올라, 지금. 뭐가 있어? 야, 여기 앞에 사진 찍잖아.
안 적혔나?
음, 너 들어가 봐. 어머나! 아! 옆모습.
오, 이쁘다.
어때? 아, 야, 세로로 왜?
알았어. <laughs>
아니, 지금. 아, 세로도 쳐, 세로도 쳐, 세로도 쳐. 세로도 쳐.
알았어. 가로 가다.
이런 거 어때?
아, 언니, 그건 할머니 같아.
아니야, 난 얘가, 난 오히려 이런 게 좋아. 나 이거 어때?
차라리. 아, 이게 이뻐.
헉, 이것도 예뻐, 이것도 예뻐. 이거 예쁜데?
오케이, 이거. 이걸로 해야겠다, 그럼.
그래? 그럼, 그러면 너 이거, 나 이거.
응, 응.
목에 매달고 가는 거다.
같이 하시네.
네.
<laughs> 손수건 사자마자 땀 닦는 캐녀.
<laughs> 인중.
길거리가 여기 있는데? 어떤가요?
유치원생 같은.
에?
안 이뻐.
유치원생이요? 좋은 뜻이겠죠? 아, 돼요?
이뻐요.
아, 왜 자꾸 세로로 치냐고요.
아, 죄송해요. 아, 여기 이쁘다, 진짜.
아, 나 찍은 줄 알고. 나 찍은 줄 알고 포즈 잡고 있었네. 아, 드디어 할머니 나왔습니다. 할머니 let's go. 오, 흘릴 뻔했어. 진짜 너무 처음 보는 비주얼이야. 우와.
그 삶이 인절미, 인절미 빙수 흑임자 버전의 좀 프리미엄 느낌?
오! 바나나랑 먹으니까. 야, 바나나가 이 밑에도 있어.
아니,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바나나?
건더기가.
아니, 밑에 군데군데 있나봐. 맛있네?
음,
아, 나 개인적으로 그 잘생긴 사람, 그 사람들 잘 됐으면 좋겠련만.
음, 음. 근데 내가 너무 답답해서 끝에 그냥 쭉 이렇게 해- 해서 봤거든? 이거, 이건 얘기해도 될 것 같아. 이 스포는 해줘.
스포하지 마.
아, 스포할게. 왜?
이게 무슨, 아니, 아니?
적당한 스포, <laughs> 적당한 스포.
뭐 패자부활전이라도 했어? 하지 마. 말하지 마. 그랬나 본데, 말하지 마. 짜증나. 스포하지 마.
아니, 아, 나는 이제 너무 백만 되니까.
나와, 갑자기? 말하지 마. 응?
백, 백만 되잖아.
뭐가?
계속, 계속 백 이기잖아.
백이 돼? 아, 백이기니까, 어.
이- 계속 이기니까 나 답답해가지고.
어, 어, 아, 아, 어, 하지 마.
이렇게 쭉, 쭉 해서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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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어.
크게 얼마나 됐나 궁금해서.
어.
근데 스무 명이 아니라 스물두 명이던데?
뭐가? 말하지 말라니까 왜 자꾸 말해, 너. <laughs> 이상한 사람이네, 이 사람?
아, 이 정도는 얘기 되잖아. 이 정도는 얘기 되잖아. 나도 의문이야.
누가 파지벌전으로 올라왔구나?
증강과정 안 봤어.
말하지 마.
나도 몰라, 안 봐서. 안 봐서 몰라, 나도.
너는 스포 당하고 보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
근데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안 좋아해.
그러면서 왜 나한테 스포하는데?
아, 이 정도는 가볍잖아.
<laughs> 뭐, 뭐 하는 애야?
이 정도는 가볍잖아.
뭐 하는 애야? 나, 나, 내, 내가 스스로 운동신경 좋다 생각했거든? 근데 수영만 하면 몸이 고장나. 뭔 말인지 알아?
이 배우면 돼.
지상에서는 몸을 어떻게 써 하면 막 이렇게 하겠는데 수영에서 막 어떻게 해?
응.
팔 이렇게 하고 발, 발 한 다음에 팔 해!
배우면 돼. 배우면.
이랬는데 발이랑 팔이랑 같이 움직여 막.
왜냐면 수영은 정답이 있어.
어?
수영은 정답이 있어. 그러니까 축구 이런 거는 약간 융통성 필요하잖아.
그래?
근데 수영은 혼자 하는 거라서 정답이 정해져 있어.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면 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시키는 대로 안 돼. 어, 따로 하세요?
아니야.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세요가 안 돼.
아니야.
진짜 물속에서 몸치야.
아니야.
<laughs> 여기도 예쁘다. 시원하다 근데.
너무 예쁘다.
저기가 예뻐?
아니, 그냥 이, 이 문 사이로 보이는 저 틈이 너무 예뻐.
아 그래 그래 그래. 문 사이로 보이는 틈이 예뻐. 그래 그래. 가을을 알리는 나팔꽃. 나팔꽃 맞잖아.
공수아 아니야?
봉숭아야? 진짜야? 야, 야, 야!
벌레 있어? 어? 벌레 너무 많다. 언니, 근데 진짜 잘 나와. 근데 끝으로 바꿔야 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어, 야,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나 화이팅 해볼게.
아, 너무, 너무 낮은데?
야, 그렇게까지 아니잖아. 뭐 저기야.
아, 저 옥장 sweet onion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무슨 꽃, 무슨 꽃다발 같아.
대박이야?
진짜 맛있는데? 어.
와.
음. 음. 치킨 먹는 것 같아.
어. 약간 뿌링클 맛.
근데 치킨보다 쫄깃쫄깃하다.
음.
그러니까 맛있어. 이렇게 열어.
아.
그다음에 이렇게. 음, 음, 음. 갈비 같아. 아 진짜 이거 요물이다.
음.
한국에 프랜차이즈 내고 싶어.
다른 데 없나? 한번 찾아보자.
어린이 대공원에 이런 거 있어야지.
음.
줄 설 거야?
좀 더 멀리서 누가 찍어줬으면 좋겠다.
봐봐.
너 왜 이렇게 멀어?
나 셀카 봐. 어디 가나?
너 미누미, 미미누, 미미미누 알아?
응.
왜 알아?
계속 뜨니까 알고리즘에.
진짜 웃기던데?
원래 웃겼어. 그거 약간 허수감별 할 때.
왜? 어?
허수감별할 때. 허수.
야, 어떡하냐, 이거 고생할, 하, 할.
옆에 사자가 있든 호랑이가 있든 그냥 자기 갈 길
야, 나 그냥 망했어, 머리.
왜? 나 봐봐.
가는, 사람이 또 많아도 재료만 쓰고 창의적인 메뉴 선보이고 있습니다.
할 때마다 이상하게 돼. <laughs>
아니, 기어 조절할 수 있지?
기어?
기어, 기어.
기어? 이제 안 멈출 거예요. Let's go! 다음 그늘에서 또 쉴 겁니다. 알겠죠? 어, 좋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저희는 전주를 드디어 드디어 마침내 다 부시고 여기 어디죠?
오목대. 오목교? 오목대?
오목대 전망대에 와서 누워있습니다. 여기가 전망대일지 아닐지는 그냥 전망대다 생각하고 일단 누웠는데 잘 모르겠어요.
진짜 전망대가 있나?
알아보려고 하지 말자. 얘가 전망대다 생각하고 있자.
그래.
그래도 움직이지 말자 이제.
이러지 말아요. 자세한 사정은
아이고, 얼굴에 다 못 찍겠네.
생각보다 안 묻혀 그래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다. 좀 매콤해.
음! 음! 음?
맛있지? 나 묵은지 좋아하거든. 아, 묵은지 맛 나지 않아?
진짜 맛있어. 음! 음! 너 정말?